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게, 아니, 베드로가 나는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라고 부인하면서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맹세한 것이 불과 몇 시간 전이었습니다. 몇 시간 전. 하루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를 부인합니다. 성경은 참으로 하나님이 기록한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토록 한 사람, 그것도 예수의 수제자라고 불리고 또 예루살렘 초기교회의 수장이었고 또 캐톨릭으로 치면 초대 교황이죠. 그런 베드로의 수치를 리얼하게 이렇게 실제 있는 그대로 기록할 수는 인간이 썼다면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성경이 조작되었다면 이토록 베드로를 실패자로 만들 생각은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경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를 기록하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이 한 인간의 실패를 이렇게 솔직하게 기록하는 이유는, 기록한다는 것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그건 예수를 믿는 누구라도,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 누구라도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할 가능성이 있다. 그것을 너희는 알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와 같은 단순히 예수를 부인하지 않도록 해라, 예수를 부인할 위험성이 있으니 미리 알고 그러지 말아라 라는 경고만을 우리에게 주기 위함만은 아닌 것이에요. 오히려 그런 베드로조차 예수까지 끝까지 추적하여, 예수께서 끝까지 추적해서, 베드로를 추적해서 예수께서 원하시는 정말 반석 같은 사람으로 세우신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분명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자신의 검을 들었습니다. 예수를 향한 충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인간적인 면으로만 하나님 나라, 주님의 왕국을 도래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도리어 실패한 자들의 겸손과 회개를 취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성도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에 대해서 그런 의미에서 좀 다른 시각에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에 대해 너무 냉정하게 비난만 하는 입장을 좀 벗어나 보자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모든 다른 제자들은 도망갔어요.
근데 그나마 베드로는 예수님을 체포한 군병 무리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집 가운데에서 그 뜰 안까지 들어갔다는 것이죠. 이건 나중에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고 어떻게 행동할지 그 여부를 떠나 일단 용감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번 이 새벽에 우리가 베드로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그의 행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를 부인한 사건이 일어난 것은, 첫 번째 예수를 부인한 사건이 일어난 그 장소는 바깥뜰이라고 합니다. 바깥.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 그 뜰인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한 여종이 예수의 제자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베드로의 얼굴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워낙 앞서기를 좋아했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탁 띈 거죠. 평소 봤던 게 눈에 띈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예수와 함께 있던 자임을 부인을 합니다. 첫 번째 베드로의 부인은 함께 있는 것을 부인하는 것이고, 두 번째 베드로의 부인은 아는 것을 부인하는 것이고, 세 번째 베드로의 부인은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하는 것이죠. 이 강도가 달라요. 첫 번째는 이제 함께 있었던 것을 부인해요. 그런데 거기서 도망가지는 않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 밖으로 도망쳐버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그 71절을 보면 앞문까지 나아가니라고 해요. 현관까지 물러가기만 이제 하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의 마음은 이 당시 어땠을까요? 살벌한 분위기에서 밀려오는 공포심, 그것이 한 마음에 있었습니다. 마음 한 구석에. 근데 그래도 주님이 그곳에 계신데 주님이 어찌 될지 떠나지 못하고 머물고 싶은 또 사랑의 마음도 한 마음에 있는 거예요. 그 공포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이, 그것이 둘이 부딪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다시 앞문, 즉 현관에서 이제 또 다른 여종에게 지목됩니다. 베드로는 이때에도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곧장 도망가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우린 그런 베드로를 보고 그저 비난만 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당시 상황에서도 대단히 끈질긴 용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그런데 베드로가 두 번째 부인을 할 때 베드로가 갈릴리 사람이라는 신분이 확 드러났습니다. 23절에서 보시면, 73절에서 보시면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의 말투로 그가 갈릴리 사람인 것이 지금 드러난 것입니다. 당시에 갈릴리 사람들의 악센트가 너무나 별나고 또 그 소리가 매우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나기 때문에 랍비들은 이 갈릴리 사람들에게는 이 회당에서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 그 축복 기도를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갈릴리 사람들의 그 억양, 액센트가 독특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또 들킨 거죠. 여하튼 베드로는 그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의 제자라고 지목되었는데 세 번째 베드로의 부인은 그 정도가 좀 심했습니다. 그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맹세했을 뿐만 아니라 저주까지 한 것이죠. 그런데 그 정도면 이제는 정말 도망갈 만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곧바로 그 자리에서 도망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본문에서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그 베드로의 용기와 베드로의 사랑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그저 비겁하기만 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세 번이나 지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그 자리를 지킨 겁니다. 그가 그럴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랑 때문에 그런 거예요. 베드로는 진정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린 단순히 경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이지만 예수를 끝까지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그 밤에 세 번 예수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루 24시간 동안 예수를 몇 번 부인하며 살고 있을까요? 한 번도 부인하지 않고 산다고 하면 솔직히 그건 거짓말입니다. 예수가 함께하지 않는 사람처럼 사는 것, 그 순간이 모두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살면서 예수가 없는 것처럼 살면 그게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매일의 그 배신적인 삶 때문에 그런 우리의 자신만을 바라보며 예수님 곁에 있고자 하는 그 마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배신적인, 예수를 배신하고 부인하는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은 자, 예수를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개를 숙이고 목소리를 감춘다고 해도 그 사랑을 멈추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 깊이 자책하면서 신앙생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책은 회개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후 27장을 보시면 가룟 유다가 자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보면 바로 뒤에요. 1, 2절로 건너뛰어서 3절부터 나와요.
가룟 유다가 자살했다라는 것은 가룟 유다의 자책과 후회가 매우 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자책과 후회는 생각의 방향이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자책과 후회입니다. 후회는 회개와 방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의 시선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회개는 방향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것인데 반면 자책과 후회는 그 발걸음, 그 시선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급기야는 자기 스스로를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하였던 베드로는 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안 계셔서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갔을지언정 예수님이 다시 찾아와 그 사랑을 다시 확인시키시죠. 자책과 후회의 차이를 더 볼까요? 자책과 후회는, 후회하는 것은, 후회와 회개의 차이를 더 보면 후회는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가룟 유다는 자기 의를 위하여 예수를 팔았죠. 사실 유다는 예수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한 것입니다. 자신만을 사랑하던 사람은 자신이 한 행동이 잘못된 것을 알았을 때 후회만 할 뿐 회개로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와 같이 예수를 사랑하던 자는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것을 알았을 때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후회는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의 증거이고 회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에 대한 증거예요. 좀 어려운가요? 그럼 한 번 더 나아가겠습니다. 그 구별을. 27장 3절을 한번 보겠어요. 그 바로 오늘 본문 다음인데 27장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유다가 목매어 죽는 그 장면 첫 번째 절이에요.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예수님이 정죄되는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전에 받았던 돈 30을 갖다 줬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스스로 뉘우쳐라는 단어예요. 유다의 뉘우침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어떻게 뉘우쳤다고요? 스스로 뉘우쳐라. 뉘우침의 기준이 자기 자신인 거예요. 이게 후회인 거예요. 이게 자책인 거예요. 이걸 회개와 혼돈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베드로의 뉘우침, 회개는 어떻게 기록되었을까? 이게 오늘 본문 26장 75절이에요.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근데 여기 75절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부분이 예수님 말씀을 빨간색으로 표시한 성경에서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즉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닭 울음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무엇이 생각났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자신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난 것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이 생각나자 밖에 나가 심히 통곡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후회와 회개를 구별하는 기준이에요. 후회는 스스로 뉘우치는 것이고 회개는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서 뉘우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정적인 차이고 이것이 우리 인생을 크게 좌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설사 삶 속에서 예수를 배신하는 행동을 하였다고 하여도 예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말씀, 그 기억되고 떠오른 그 말씀 때문에 다시 말씀 앞에 앉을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날 다시 읽은 말씀 앞에서 통곡하며 잘못을 뉘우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사랑한다고 말로는 잘 떠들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만 사랑하는 사람을 교회 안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자기 자신만 사랑하는 사람은 스스로 뉘우치는 자책과 후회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을 돌아보고 자신에게 실망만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만 사랑하는 거죠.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예수를 배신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설사 그런 행동을 하여도 예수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끝까지 사랑하면 결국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앉게 되고 그 말씀 앞에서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살아계신 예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낙심, 자책, 후회라는 단어가 온전한 회개라는 단어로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잘못을 전혀 하지 않는 완벽한 사람을 염두에 두고 천국을 건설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죄인을 염두에 두고 천국을 건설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자기 자신을 그래서 최고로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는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만을 사랑하여 그 예수 사랑하는 것에 실패하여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여 다시 회개하여 사랑하는 예수를 놓지 않는 그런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부디 마지막 때에 세상은 더욱더 우리들로 하여금 자책과 후회 그리고 낭망시키려 참소함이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그럴 때, 이 마지막 때에 부족하기 그지없는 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여 후회가 아니라 회개로 매일을 날마다 성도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